어느 시상식,
제일 회 코리아 브랜드 대상
주요 부문 시상이 한창인데요.
계속해서 올해 핫 아이콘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그런데
시상 영광의 트로피를 가져가실 분은 누구실지 후보 중에 참석하신 분이 딱 한 분 계십니다.
갑자기 노필터 애드리브를 쏟아내는 진행자.
원래 이 정도 시상식은 상을 받는 사람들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도 수상자는 기분 좋게 넘기는데,
저만 와서 받은 거는 또 아니겠죠. <laughs>
반면 스스로 크게 당황한 진행자.
올해 남자 배우상 이정훈 축하드립니다.
그는 정신을 가다듬고 멘트를 이어가 보는데요.
이정훈 씨는 지난해 영화 정커스에서 어둠의 세계를 주름잡는 왕 김만호 역할로 오랜 공백기를 깨고 나오시긴 했지만 공교롭게 그 공백기가 투약 혐의로 받은 처벌 때문이었죠.
또다시 제어가 안 되는 진행자의 혀.
약으로 망하고 으로 흥하셨습니다. 이 시대의 진정한 왕, 죄송합니다.
그렇게 의지와 상관없이 폭주하던 진행자는 시상식 역사에 한 획을 긋는데요. 이래봬도 한 방송사의 아나운서인 기백. 그는 정오뉴스 앵커이기도 했는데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이비씨 정오뉴스입니다.
게다가 사내 이미지도 꽤 좋았는데요.
송하나 완전 금수저라면서요? 집안도 좋고 일도 잘하고 인성도 좋고.
그 덕에 메인 앵커감으로도 거론되고 있었죠.
아홉 시 메인 앵커 가겠다. 아니 그러면은 남자 아나운서 최초 아닌가?
그런데 그때
저거 네 남편 아니야?
그때 카메라 앞으로 들어오는 남자.
김성훈이 개! 내 마누라랑 굴러먹은 저...
아내의 외도에 열이 받은 남자는 아예 앵커석으로 쳐들어오는데요.
내 마누라랑 굴러먹은 천하의 오로자식 김성훈의 실상을 아셔야 합니다!
이에 최선을 다해 수습해보려는 기백.
아, 시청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지금 방송 중에 예,
하지만
네, 방송 상태가 양호하지 못한 점을 시청자 여러분께서 양해해 주시면
결국 희대의 방송사고가 터져버리죠.
아, 저기
이 일로 과민한 속이 뒤집어진 기백.
아, 나 진짜 뉴스 괜찮은 건가?
그때
폐지라뇨, 국장님.
한 예능 작가가 국장과 싸우고 있었는데요.
일단 당장 펑크난 출연자부터 섭외해. 당연하죠. 아, 폐지가 웬 말이야, 국장님.
그리고 두 사람은 같은 엘리베이터에 타게 되죠. 그런데 그 순간
나 삼 분 아니 나 일, 일 분이면 가, 일 분.
함께 탄 기백의 대장이 요동을 치기 시작하죠.
아무튼 버텨. 내가, 내가 금방 갈게. 알았지?
그리고 하필 그때
라고.
엘리베이터마저 멈춰버리는데요.
송, 송기백 씨? 이거 좀 도와주실래요?
아, 엘리베이터 고장 시에 억지로 문을 열려고 하면 더 위험해요.
그렇게 진실을 감춘 채 멀쩡한 척을 하던 기백은 결국 진실을 토해내고 마는데.
방구?
안 쌌어요. 그리고 방구가 아니라 방귀.
이런데. 여기요!
우주의 목소리에 기사가 문을 열어주는데요.
어?
하지만 기백은
아, 빨리 나오세요. 아, 빨리 나오세요.
이 상황이 못 견디게 수치스러웠지요.
아, 괜찮으세요?
그리고 잠시 후
기백!
옷 갈아입기 바쁘게 불려가는 기백. 그건 펑크난 디제이 자리를 메꾸기 위해서였는데요.
올려.
안녕하십니까. 시 읽어주는 남자 일일 디제이 아나운서 송기백입니다.
그런데 또 무진장 잘해내는 기백.
안개 덮인 우포늪은 새들의 세상이다.
그는 단 한 번의 버벅거림도 없이 그 어려운 시를 모두 읽어내는데.
딕션 또 왜 이렇게 좋아해? 누구니?
송기백 아나운서요.
그 똥쟁이.
김바다 시인의 우포늪이었습니다.
그런 기백에게 관심이 생긴 우주.
이 송기백 아나가 완전 금수저라서 아쉬운 게 없는 것 같더라고요. 지 하고 싶은 것만 한다던데.
뉴스 이미지 때문에 예능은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럴수록 우주의 촉은 강하게 깜빡였죠.
나 왠지 촉이 서는데.
한편 그날 밤 한강뷰 아파트로 들어서는 기백. 그런 좋은 집에 살고 있는 그였지만 오늘만큼은 영 가시방석이었는데요.
아...
그리고 다음 날 메인 앵커는커녕 예능 출연 지시를 받습니다.
예능이요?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이게 이게 앵커야? 봐봐 송하나가 이거 코빅 아니야.
그리고 그 예능 담당자는 바로 우주였죠. 결국 촬영일이 다가오고 많은 팬들을 이끌고 도착한 인기 출연자 비엔.
아, 사진 안 돼요. 찍지 마세요.
괜찮아요.
그런데
오, 커플 신발.
Oh my God, 통했는데.
웃으며 대기실로 들어온 피엔은
Damn! Limited라며 국내 쓰리피스 들어왔다며.
스태프들에게 진상을 부리기 시작하죠.
그 새끼 보고 딴 거 신으라 그래.
그리고 그 진상은
피엔 씨 안녕하세요.
아, 왔어. 작가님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말 그대로 강약 약강이었는데요.
이야, 근데 여기 피엔 씨만 있어요?
Sure.
그런데 그런 피엔의 모습을 다 엿들어버린 기백.
저 뒤에 소파에서 잤어요. 깊게.
이어 잠시 후
아, 오늘 경기 정말 빅매치입니다. 네. 개인적으로 정말 기대가 되는데
두 사람은 각 팀의 센터로 만나게 되는데요. 그러자 초반부터 실력 발휘를 하는 기백.
송기백이 던집니다. 피엔이 아웃됩니다. 아웃.
그러더니 계속 피엔만을 노리는데
눈도 돌고 공도 돌고 슛!
끝내 그는 불꽃슛까지 날려버리죠.
불꽃슛! 피엔이 쓰러지고 맙니다.
그러자 표정이 안 좋아지는 제작진들.
내가 예능인을 데려오랬지 피구왕을 데려오랬냐?
그 말에 결국 우주가 나서는데요.
왜 자꾸 피엔만 맞춰요? 그것도 머리만? 우리 유니폼부터 아까 먹은 도시락까지 싹 다 피엔 팬들이랑 광고주들한테서 나온 거거든요.
아...
그 순간 재채기를 참지 못한 기백은 제대로 감전이 되고 마는데 잠시 후
송기백 씨!
다행히 정신을 차린 기백.
괜, 괜, 괜찮아요?
그런 우여곡절 끝에 밖으로 나온 기백.
뭐랬길래 정전이야. 꼭 듣보들이 사고를 쳐.
피엔은 계속해서 기백을 건드리는데요.
설마 어그로 끄는 거예요?
그 순간
완전 역대급.
어그로 아닌데?
자기도 모르게 속마음이 튀어나온 기백.
형, 저 마음에 안 들죠?
보는 눈 많으니까 여기서 이러지 마시고.
아이 진짜 너 뭐하냐?
그러나 피엔은 그런 제작진들에게까지 짜증을 내는데요.
아유, 미친, 또 미안하댄다.
그때
박진복!
피엔의 본명을 부르며 다가오는 기백.
나대는 건 줄 알았더니 그냥 크레이지였어? 오늘 촬영 접어! 이 또라이도 빨리 치워!
정신 차려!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자기 일 하러 온 거야. 미친 개 같은 너한테 갑질 당하러 온 사람? 여기 아무도 없어!
그렇게 피엔에게 참교육을 시켜주는데
너 그렇게 사람 고마운 줄 모르고 살면 결국 사람으로 망해. 이 반드시 망할 놈아!
그 참교육의 마무리는
새 사람 되는 거다, 알았지? 이 되먹지 못할 새끼야!
다행히 실현되지 않았지요.
미쳤어요?
아니,
그리고 기백은 그제야 정신이 드는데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라고요. 아, 아,
기백은 이 사태를 이해할 수 없었는데요.
도대체 왜 속으로 생각만 하던 말들이 밖으로 튀어나온 거냐고.
심지어 어제 그 사건은 일파만파 커지고 있었죠.
이건 누가 봐도 나잖아.
그럼에도 마음에 없는 말은 도무지 나오질 않았는데요.
모두 다 제 잘못은 아닙니다. 다 내 잘못은 아니지.
한편 결국 프로그램 폐지를 통보받은 우주.
막방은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때 기백도 정오뉴스에서 잘리고 마는데요.
그냥 좀 쉰다고 생각을 하자.
이어 김 팀장은 기백에게 엉뚱한 일을 맡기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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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랜드 대상. 이거 송하나가 하자. 송하나 당분간 스케줄 없잖아. 앞으로 그냥 계속 쉴 텐데 뭐. <laughs>
이에 간신히 참고 있던 기백은
푹 쉬어. 푹 쉬면서.
뭘 자꾸 쉬라고 하시는 거예요? 출근하면 팀장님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앉아있는데 그게 쉬는 거예요? 벌 받는 거지?
그때 사무실로 들어오는 우주.
그리고 똥 밟으셨어요? 똥. 아, 그 발냄새 심한 거 모르세요?
하지만 기백의 노필터는 계속되고 있었는데요.
개념이 없는 거야. 너 나가 임마!
복수할 겁니다.
복수.
그래요.
그 순간 갑자기 돌아온 기백의 통제력.
죄송합니다. 어? 어?
그 오락가락하는 모습에 우주가 따라 나오죠.
감전사고 이후에 병원 가봤어요?
아니요. 아무래도 대중에게 알려진 직업이다 보니 신경이 쓰이기도 해서요.
그게 무슨 개똥 같은 소리예요?
그 말에 우주가 그를 잡아끄는데요.
병원 가요. 내가 돈가스 사줄게.
그리고 그날 밤
탈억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송기백 씨 뇌에 있는 병변이 마치 치매 증상처럼 감정 조절의 불균형과 성격 변화 등을 일으켰다고 할 수 있어요.
일 더하기 일은 오. 오! 된다.
기백의 증세는 사라져 있었는데
아, 이거 다 스트레스 때문이야. 스트레스 때문에 그래.
그러던 어느 날 시상식에 갈 채비를 하는 기백.
여러분, 좋은 밤입니다.
그렇게 시상식장으로 온 우주는
우주!
웬 남자를 보고 얼굴이 굳죠.
오랜만이네.
이 남자는 사실 지금 최고의 주가를 올리고 있는 스타 정원이었는데요.
저건 그 마미라 이사.
우리 정원이랑은 친한가 봐요?
아니요. 그럼 이만.
이어 그때
여긴 어쩐 일이에요?
이 행사 진행을 맡았어요.
아...
어, 송기백?
기백과도 아는 척을 하는 정원.
아니 나도 아나운서 된 거 알고 있었어.
형, 나 옷 갈아입어야 돼서 먼저 들어갈게.
어.
그리고 잠시 후 차분한 아나운서로 돌아온 기백.
제일 회 코리아 브랜드 대상 영광스러운 사회와 시상을 맡은 제이비씨 아나운서 송기백입니다.
그는 실력 있는 아나운서답게 진행을 이어가는데
계속해서 올해 핫 아이콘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또또 올레치킨 박성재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그런데 그때
저 얼굴 기름 좀 잡으실게요.
재채기를 하더니 폭주하기 시작하는 기백.
이정훈 씨는 지난해 영화 정커스에서 어둠의 세계를 주름잡는 광 김만호 역할로 오랜 공백기를 깨고 나오시긴 했지만 공교롭게 그 공백기가 투약 혐의로 받은 처벌 때문이었죠.
그 결과 인트로의 참사가 벌어졌던 거죠.
이 시대의 진정한 광 죄송합니다.
이에 얼마 후
송기백 징계 떴더라?
그런 기백이 마음에 걸리는 우주.
진짜 그때 사고 때문에 어떻게 된 건 아니겠지?
그런 우주 앞에 정원이 나타납니다.
아니 나 여기 근처 왔다가 혹시나 해가지고 너희 미용실 가던 길이었는데.
하지만 우주는 정원을 다시 볼 마음이 없었지요.
그냥 가. 나도 가봐야 돼.
그런데 영 모양이 빠지는 정원.
너까지 질척거리기 있냐 빠방아. 어우 창피해.
사실 그 차는
차 너무 좋은데? 뭐가 창피해?
우주와 정원이 사귀던 시절 장만했던 차였는데요.
이제 오빠 새벽 콜 시간 맞춘다고 미리 가서 터미널에서 밤 안 새도 되고 현장에서 대기할 때도 있고.
그리고 우리 데이트도 멀리 갈 수 있고.
맞아. <laughs> 우리 오빠 안전하게 잘 부탁해 빠방아. 응?
하지만 지금 두 사람은 아주 멀어진 상태였지요. 한편 그 시각
예, 형 잘 지내셨죠?
집주인의 전화를 받은 기백.
아, 갑자기 집을 빼달라고 하면 제가 당황스럽긴 한데 아, 맘대로 살라고 할 때 언제고? 아니, 제가 지금 당장 집을 구할 돈이 없어요.
사실 이 집과 차 모두 기백의 것이 아니었는데요.
아, 형 집인데 형 맘대로 하셔야죠. 그럼요, 예.
그때 친구가 찾아옵니다. 그 덕에 바닷바람을 쐬러 오는 기백.
내가 물어보고 싶은 게 많은데 오늘은 그냥 놀러 나온 거니까 그냥 놀자.
하지만 바닷바람도 기백의 혀를 막지 못하는데요.
송사리 한 마리가 안 잡히냐?
용왕이 와도 송사리는 안 잡혀. 여긴 바다잖아. 송사리는 민물고기고.
빡빡하게. 야, 낚시는 원래 기다리면 어? 있네.
해초 뜯어먹는 소리 하고 있네.
너 이상해졌어. 너 변했어, 알아?
결국 잠시 자리를 피한 기백은 멋진 바위 하나를 발견하죠. 이어 그곳에 올라보는 기백.
어, 운동화를 신고 왔어야 되는데.
그 위에서 그는 답답한 마음을 털어놓습니다.
아니, 내가 뭘 잘못했는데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기냐고. 내가 그동안 얼마나 열심히 살았는데. 아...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한편 그 시각 장소 답사를 하러 온 우주.
연락드릴게요.
그런데 그때
송기백 아니야?
기백을 발견하고 다가간 그녀는
아, 혼자서 뭐 하는 거야?
기백의 의도를 제대로 오해해버리지요.
송기백 씨! 송기백 씨 이렇게 약한 사람 아니잖아요.
하지만 이제 우주의 얼굴도 보기 싫은 기백.
네.
아니, 나한테 말 걸지 마요. 아니, 당신 아니었으면 나 아무 문제 없었어. 근데 왜 자꾸 잊을만 하면 내 앞에 나타나. 왜 오지 말라니까. 아!
그렇게 두 사람은 바위 위에 서게 되는데
진정해, 진정해! 아, 위험해요, 위험해!
아니, 사라지라고 좀 내 눈앞에서.
그 순간
아!
과연 두 사람의 이 엉뚱한 인연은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까요? 더불어 기백은 자신의 노필터 증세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유쾌한 코믹 멜로드라마 비밀은 없어 였습니다.
오늘은 JTBC 신작 드라마 비밀은 없어 일, 이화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독특한 발상과 유쾌한 분위기 덕에 보는 내내 즐거운 작품이었죠. 특히 이 작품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캐스팅이 아닐까 싶은데요. 완벽한 아나운서에서 하루아침에 노필터 팩폭남이 된 기백이 역을 맡은 고경표와 엉뚱하지만 열정으로 충만한 예능작가 역의 강한나, 그리고 권모술수에서 탈피해 완벽한 연기 변신을 한 주종혁까지, 아무래도 이 세 배우 모두에게 이 작품이 인생 캐릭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만큼 배우 한 명 한 명이 빛이 나고 있는 드라마 비밀은 없어. 이후 기백과 우주의 좌충우돌이 궁금하시다면, 그리고 전남친 정환의 찌질할 것 같은 행보가 궁금하시다면 매주 수, 목 저녁 여덟 시 오십 분 JTBC에서 본방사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드라마 비밀은 없어 전해드렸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드림텔러 였습니다.